네, 전 이주영입니다. 제가 제가 오늘 소개할 것은 어, 이렇게 아, 잠깐만요. 어, 이 이게 좀 안 채워져가지고 이건 이 발은 그냥 보통 발인데 잘 안 채워져가지고 이걸 말이에요. 네, 소개를 직접 해야죠. 이 이건 브레인 어택이네요. 얘 이름은 브리즈라고 나왔는데요. 이게 제가 좀 발 똑바로 해도 아, 아씨, 아, 네, 됐습니다. 탱, 이거 이거는 뭐래라? 네네. 이거는 뭐죠? 이게 네, 이거 톱입니다. 이렇게 빙글빙글 돌아가고요. 이건 뭔지 모르겠네요. 그냥 새로운 목인가. 이건 코어를 보호해서 이건 이건 무장 헬멧이고요. 이 초록색이 무장 헬멧. 그리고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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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정보를 이렇게 다 멀리 있는 사람이랑 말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들어보시면 이렇게 돼요. 이건 뭔지 모르겠어요. 이 톱을 꽂는 곳인데요. 어떤 모델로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이렇게. 그래도 저는 레고 박사입니다. 여기 한쪽에만 보호대가 있고요. 여기는 없어요. 네. 그리고 이 무장맵을 벗기면 얼굴이 은색입니다. 네, 지금부터 브리즈. 네, 지금부터 이주영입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들어가가지고 들어가가지고.